안녕하세요. WeekendCode입니다. 곧 있으면 정보처리기사 실기 시험이 있는데요. 시험 보기 전에 정리할 수, 정리하실 수 있도록 제가 파이썬 최근에 이 개년 기출을 가지고 왔고요. 모든 문제를 가져올 수는 없었습니다. 저도 시간적 제휴가, 제약이 있고 또 그걸 다 정리하는데 조금 시간이 급박해서 최대한 중요한 것만 가지고 왔습니다. 네, 모든 기출문제를 제가 다 가져와서 해설하기는 시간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어요. 바로 그냥 거두절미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Engineer Information Programming이라는 문자열이 있습니다. 문자열 string이죠? String 여기 이렇게 양옆에 큰 따옴표 있죠? 네, 요거 화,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아래 거 먼저 보기 전에 항상 이런 거 나오면은 슬래시 나오면은 영부터 쓰는 습관 들으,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영, 일, 이, 삼, 사까지 쓰고 오 단위로는 여기 아래로 쓰시는 게 좋아요. 육, 칠 띄어쓰기 쓰셔야 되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그리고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여기가 이십이죠? 이십, 이십일, 어, 여기 아래서 쓰겠습니다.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이고 삼십일이 되겠죠. 네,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A 앞에서부터 삼까지 라고 하면은 삼까지 가져오는 게 아닙니다. 앞에서부터 세 번째까지만 영, 일, 이까지만 가져옵니다. 네, 뒤에 있는 거는 포함하지 않아요. 사, 육도 마찬가지죠. 영, 일, 이, 삼, 그리고 아래에 있는 요, 여기서 시작은, 시작은 이 번호대로 하는 겁니다. 사하고 오 가져오겠죠? 그럼 N, G, 이가, 엔 이가 가져올 거고요. 이십구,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십구는 시작이죠? 이십구가 I, N, G 끝까지 다, 가져, 다 가져오는 겁니다. 요거는, 요건 앞에서부터 세 번째까지만 가져오는 거고, 여기 삼까지만 가져오는 거고, 이십구는 시작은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구부터 다 가지고 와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eng, ne, ing가 답입니다. eng, ne, ing, 아까 앞에 썼던 거 eng, N, ne, ing, eng, ne, ing. 네, 요게 답입니다. 기억하실 거는 여기에 있는 거는 포함하지 않는다. 앞에 있는 거는 포함한다입니다. 그리고 앞에가 비어있거나 뒤에가 비어있으면은 처음부터 어디까지, 처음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십구는 이십구를 포함한 상태에서 끝까지 다 가져온다. 여기는 다 가져오지만 삼은 포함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셀 때 무조건 영부터 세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문자열은 더하면 붙죠. 네, 여기까지 알면 네, 문자열은 쉽게 통과할 수 있을 거고요. Remember November라는 문자열이 있습니다. 여기서 영, 일, 이, 삼, 뭐 이거 하기 전에 무조건 써야 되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쓰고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까지 썼습니다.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이거 가져오는 거라고 했어요? 안 가져오는 거라고 했어요? 아니라고 했죠? 그러면 앞에는 R, E, M까지 되는 거죠. 뒤에는 십이부터니까 십이는 가져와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가져와야 되고 어, 십이니까 M, B, E, 십육 전까지죠. 십육 전까지입니다. 요, 여기 전까지 가져오는 거예요. 그럼 이까지 가져왔죠. 자, 여기까지가 B가 완성된 겁니다. R 가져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R and 퍼센트 S가 있습니다. 우선 퍼센트 S 아직 안 배웠으니까. Remember까지는 왔고, remember R은, 아, 여기서부터 R은, 여기서부터 R은 C인 거죠. C, 변수 C입니다. 여기서부터는 D고요. 그리고 and 뒤에 and가 오죠. 띄어쓰기까지 포함을 해서 and, 띄어쓰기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틀려요. 띄고 퍼센트 S 부분에 문자 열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에스티알이 돼야 되죠. 그래서 remember n 띄고 and 띄고 에스티알이 돼야 된다. 이게 답입니다. remember and str. 띄어쓰기 주의해야 되고요. 문자를 더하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 아까 앞에서 했었던 slicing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문자 formatting 방법 그래도 짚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다 준비해 왔습니다. 문자열 방법 여기, 여기 있는 게 싹 다 끝이니까 파이썬 요거 세 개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세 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요. 문자열에다가 퍼센트 값을 넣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안에 문자열 전체가 있어요. 이게 원본입니다. 원문. 원문이 이렇게 있고 원문 뒤에다가 퍼센트를 붙여요. 그리고 퍼센트에 들어갈 것을 순서대로 넣는 겁니다. 그러면 S, S는 문자열이 들어가는 거고 D는 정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F가 있는데 F 뭐 소, 소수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요거 두 개만 알고 갈게요. 다 외울 게 없으니까. 뭐 F 알고 가시면 좋고요. F로 되어 있으면 소수입니다. 네, 요거는 일단 요거 두 개가 더 중요하니까 가져왔습니다. 퍼센트 S는 민구라는 게 들어갈 거고요. 퍼센트 S는 영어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퍼센트 D는 팔십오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아래와 같이 나올 거고요. 퍼센트 S는 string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D는 뭐 정수인데 뭐 decimal 이렇게 뭐 읽어도 되는데 요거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냥 S랑 D만 외우자. 이렇게 두 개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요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문자열에다가 대, 중괄호, 중괄호를 넣고 포맷이라에다가 포맷이라는 단어를 쓰고 값을 넣는 겁니다. 여기 분명히 점이 있어야 될 거고요. 어차피 문제는 다 점이 있을 거예요. 점이 뭐 생략됐어도 문제가 뭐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푸셔야겠죠, 당연히. 여기는 사용법을 이렇게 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제가 세 가지 용례를 가져왔어요. 첫 번째는 그냥 비워두는 겁니다. 그냥 비워두면 요게 있는 게 그냥 쭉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숫자를 적는 거예요. 숫자를 적는데 숫자는 여기에 있는 거 영부터 셉니다. 영, 일, 이 이렇게 세고요. 여기서부터는 이 번이 오는 거죠. 이 번은 민구가 올 거예요. 그럼 여기 민구가 되는 거고 영 번은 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어 점수는 일은 일, 숫자 일이 아니죠. 여기 일 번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팔십오 점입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냥 일반 변수처럼 쓸 수도 있어요. A, B, C 제가 해놨고요. 여기다가 A, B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요거 변수가 아닙니다. 네, 변수가 아니에요. 변수가 아니고 제가 지금 문자를 직접 넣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숫자를 넣습니다. 네, 그래서 A, B, C는 이렇게 나온다. 이게 아래가 출력값입니다. 네, 이렇게 보고 가시는 거예요. 네, 이게 두 번째 문자열 formatting 방법이었습니다.
세 번째는요, 파이썬 삼 점 육 이상만 됩니다. 문제에서, 문제에서 삼 점 육 이상이다 라고 나오거나 뭐 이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요거 fstring 나올 수가 없습니다. fstring은요, 어, 여기 앞에다가 문자 앞에다가 f를 하나 넣고요. f를 넣고 f 뒤에다가 문자를 전체를 넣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괄호에다가 아까랑 비슷한데 약간 다른 게 뭐냐면 변수를 넣어줍니다. 변수. 이렇게 하면 변수가 직접 들어갑니다. 에이지 이십팔, 에이지 이십팔, 홍길동, 그리고 테니스 이런 식으로 해서 직접 그 중괄호에다가 변수를 써 넣는 거다. 아까랑 약간 다르죠? 아까는 순서대로 영, 일, 이, 삼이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삼 점 육 버전에서만 쓸 수 있는 fstring이라고 불리는 기술, 기술이고 기능이고 실제로는 요게, 요게 위에 있는 변수를 받는다고 했어요. 변수. 네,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꼭 요 F가 문자열 바깥에 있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출력값이 나옵니다. 이게 출력값이에요. 실제로 제가 파이썬 스크립트 출력한 값입니다. 네, 이렇게 세 개 문자열 formatting 방법만 알면은 시험에서 문자열 formatting 절대 틀릴 일이 없어요. 네. 그리고 요건 이제 set에 나오, 나오는 거죠. set, set이라는 데이터 타입은 어떻게 되죠? 중괄호를 쓰지만 중괄호를 쓰는데 절대로 중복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set은 뭐 파이썬이 여러 가지가 있죠. dictation이 있고 그리고 또 뭐 tuple도 있고 그냥 리스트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set이 시험 내기 딱 좋은 게 뭐냐면 중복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et이 가지고 있는 method 중에 add와 remove, update가 있어요. add, remove, update. update는 여기에 있는 똑같은 이 set을 그대로 그냥 통으로 넣습니다. 넣어도 어차피 중복을 허용하지 않을 거고, 않으니까 add도 똑같이 넣습니다. add도 그냥 넣는 거고 remove는 그걸 없애는 거겠죠, 당연히. 요거는 몰라도 대략 이렇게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지금 파이썬 프로그래머가 되는 게 아니고 시험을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처음에 한국, 중국, 중국, 일본 있었어요. 그 다음에 베트남 add 됐죠? 여기 베트남 add 됐죠? 베트남, 중국 add 됐죠? 그리고 일본 없앴습니다. 일본 없앴고 홍콩은 뒤에 오는 거예요. 홍콩, 한국은 중복이니까 안 돼요. 그리고 뒤에 태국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한국, 아, 여기 중국 있었네요. 네, 제가 이거 못 봤습니다. 중국은 뭐 취소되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앞에 있으니까 제가 못 봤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은 빠졌죠. 그러면 베트남이 되겠고, 그 다음에 홍콩, 태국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A에. 그리고 A를 출력을 해라 라고 하면은 한국, 중국, 베트남, 홍콩, 태국이 나와야 된다. 한국, 중국. 아, 요건 어쨌든 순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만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한국, 중국, 일본, 그리고 베트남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중요한 건 뭐냐? 예, 중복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중복 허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실제 타입을 찍어봤을 때 set이라고 나온다. 네, 이렇게 나오고 이게 하나의 집합이에요. 네, 집합. 중복 허용하지 않는다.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set은 중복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리스트가 하나 있어요. 리스트, 리스트가 앞서 리스트는 순서가 있죠? 네, 공, 일, 이, 삼, 사 인덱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디엑스라고 적을게요. 네. 리스트가 있고 map이 뭐 어떤 걸 지금 리스트로 바꿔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마지막 리스트 형변환한 겁니다. 리스트는 어, 이거 뭐 이렇게 외워도 뭐 크게 뭐 무관하신, 무난, 뭐 무관, 무난할 것 같은데 리스트랑 map은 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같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아래 이제 제가 용례를 가지고 왔는데 꼭 가지고 같이 있는 건 아니고 map 안에 람다라고 나왔습니다. 람다 이거는요, 익명 함수라고 해서 그냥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필요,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함수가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뒤에 이게 타겟이 들어간 거예요. 타겟이 뭐냐? 얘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변수를 끌고 오는 거예요. 변수를 끌고 와서 이거를 적용을 한 거를 하나하나씩 적용하는 겁니다. 자, 지금 map이 어떻게 하는, 어떻게 돌아가냐면 일, 이, 삼, 사, 오가 가지고 있겠죠? 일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일에 백을 더한 거를 가지고 올 거예요. 여기 이제 처음에 가지고 오는 변수를 한 거예요. 일을 가지고 와서 일에다가 백을 더한 거를 쌓습니다. 이렇게 쌓아요. 그 다음에 또 쌓겠죠? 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를 하고 map이라는 아, 이거 이렇게까지 알 필요 없습니다. 뭐 map object, map이라는 object를 가지고 오는데 상관없어요. 이거 이렇게 외우실 필요 없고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까지를 했죠. 그리고 나서 전체를 리스트로 바, 바꿔줍니다. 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답은 리 전체 리스트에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가 된다. 이런 거는 통밥으로 맞추면 됩니다. 네, 무조건 통밥으로 맞추세요. 여기 있는 게 있으면 이 함수를 람다라는 키워드를 처음 봤다 하더라도 요게 왔다, 뭔가 왔다 그러면은 하나만 더하지 마시고 전체를 다 더해가지고 쓰면은 대충 맞더라 라고 생각하시고 요거는 이렇게 map이라는 기능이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사실 잘 나오기가 좀 어려워요. map이라는 거는 뭐 나올 수 있죠. 나올 수 있죠. 근데 map, filter 보통 이렇게 세 개를 많이 가르치는데 filter, reduce라는 게 있어요. 요거 세 개를 가르치는데 파이썬은 reduce가 없습니다. 그래서 map하고 필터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여기서 문법을 다루지는 않겠지만 꼭 들어가기 전에 한 번쯤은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map은 제가 아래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이썬에 map이 나왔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는 뭐 웹 개발하면서 자바스크립트를 하기 때문에 뭐 map, filter, map, 뭐 reduce 많이 쓰는데 조금 선 넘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어렵게 나온 건 맞아요. 파이썬 기준으로는. 파이썬에서 크게 네 가지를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굉장히 고급, 고급이라고 말하기에는 뭐 파이썬에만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거 다른 언어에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네 개를 뭐 문제 내기 좋다. list comprehension이라고 부르는 기능이 하나 있고 map이 있고 필터가 있고 reduce가 있다라는 건데 요거는 요것만 짚어 짚고 넘어갈 거고요. 나머지는 꼭 검색해서 한 번씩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reduce는 잘 안 나와요. 왜냐면 reduce를 직접적으로 포함하지 않고 외부에 있는 모듈을 가져와야 돼요. import해서 가져와야 되니까 요거는 크게 나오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생각할 새에 그냥 자바 상속이나 상속이나 C 언어 포인터 공부하세요. 그게 훨씬 낫습니다.
네, 람다가 뭐냐? 익명함수라는 건데 태어나자마자 일하는 그냥 함수입니다. 함수. 예, 이름이 없는 함수예요. 이, 이거 용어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되고요. 처음에 리턴을 받는 함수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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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값을 줍니다. 그리고 입력값에 대한 리턴을 여기 뒤에다 쓰는 거예요. 요 그대로 리턴이 됩니다. 네, 요게 그냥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 겁니다. 앞에 람다를 붙이고 이렇게 붙이면 이 자체가 그냥 뭐 우리가 def, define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함수가 되더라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기능 모르셔도 돼요. 람다가 나오는 순간 무조건 뒤는 함수더라. 앞에가 매개 변수, 뒤가 리턴 값이더라 라는 겁니다. 람다라는 기능은 그 자체를 리턴으로 넘길 수도 있어요. 요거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돼요. 몰라도 되는데 넘길 수는 있더라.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요거 들어가는 것 자체가 아, 얘가 요거 자체가 리턴이 되고 요 함수가 함수 자체가 다시 여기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충 곱하고 곱하고 더하고 더하고 해가지고 최종 값을 적으면 보통 그게 정답입니다. 네. 요거 제가 설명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까지 나오지 않아요. 네, 너무 깊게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맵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맵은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여기 위에 함수가 있어요. 예, 이게 함수가 있고요. 여기에 제가 배열을 선언, 그러니까 리스트를 선언했어요. 리스트, 리스트를 선언했습니다. 맵을 쓰고 여기다가 함수를 넣고요. 에프엔이라고 적을게요. 함수를 넣고 여기다가 리스트를 넣으면 꼭 리스트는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돌아갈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순서가 있어서 이렇게 순회할 수 있는 어떤 게 들어오면 리스트라고 할게요. 리스트밖에 안 나올 겁니다. 리스트가 들어가면 여기 있는 리스트를 여기 있는 함수를 다 적용시켜줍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 원소 하나, 요거 적용, 요거 적용, 요거 적용, 요거 적용, 요거 적용 이렇게 될 거예요. 전부 끝까지 다 적용됩니다. 그런데 적용할 때는요, 뺄 때 맵은 그냥 프린트 한다고 해서 나오지 않아요. 맵은 전체를 리스트로 바꿔주거나 아니면 넥스트라는 걸로 요 다음 걸 하나 꺼내와 라고 명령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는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리스트라고 꺼낼 때 결국은 맵이라는 걸 리스트로 한번 감싸주면 이렇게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떤, 어떤 걸 하냐면은 지금 더하기 일을 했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에다가 일씩 더한 값이 나온 겁니다. 요게 출력 값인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 함수에 들어가는 값이 모든 원소에 적용된다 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맵을 들어왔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무조건 함수를 딱 봅니다. 함수를 딱 보고 리스트가 딱 나올 거예요. 아마도 리스트가 나올 겁니다. 아마도 리스트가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구십구 퍼센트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요거 원소 하나하나의 함수를 다 매핑시켜서 새로운 리스트를 그냥 답으로 쓰고 나오세요. 네, 여기까지가 맵의 기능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람다를 적었잖아요. 람다가 뭐라고 했죠? 아까? 그냥 함수라고요. 함수. 함수. 우리가 여기에다가 함수를 적는다고 했잖아요. 그냥 여기다가 람다라는 함수 기법을 넣는 겁니다. 네, 여기 끝이에요. 네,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필터도 있습니다. 필터도 있는데 필터를 제가 할 시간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필터랑 map이랑은 요거 두 개는 구글에 꼭 검색을 해서 한 번만 딱 보고 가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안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딱 한 번만 보고 가시는 거예요. 파이썬 전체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C 언어나 자바가 많이 나오니까 파이썬에 여러분 투자하고 싶으면은 map하고 필터 한번 딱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여러분 개발자가 되는 게 지금 파이썬 개발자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되면, 시간이 사실 안 되는 게 맞습니다. reduce까지 볼 시간이 없어요. 지금 다른 거 이론도 외워야 되고 뭐 subnet mask, 여러분 subnet mask, 뭐 디자인 패턴, 그리고 뭐 데이터베이스 특징이라든지 뭐 이런 거 외우고 있어야 되죠. 그죠? UI, 유엑스나 뭐 이런 거 외우고 있어야지 지금 reduce 볼 시간이 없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기출 요거 정말 쉽죠? 이거는 틀리면 안 되는 문제예요. 네, 요거는 바로 아래에서 제가 용례 또 가져왔으니까 지금 파라미터라고 하죠? 이거 argument라고 하죠. argument. 요거 인자라고 할게요. 저는 영어를 안 쓸게요. 영어 인자. 인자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일하고 이가 있는데 이상하게 얘는 하나만 받았어요. 하나만 받았는데 요거는 무조건 첫 번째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네, 들어가면은 여기서 num이 여기죠? 이십으로 오겠죠. 그럼 출력값은 앞에 문자열 있으니까 A가 찍히고 한 칸, 아, 한 칸 안 띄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십 적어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뒤에는 B를 적고 인자가 없을 때는 요게 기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A 이십, B, A는 이십, B는 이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제가 요거 지금 이게 지금 우리 답이거든요. 요게 답이에요. 요게 답인데 실제로 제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기 위해서 십을 넣었어요. 십을 넣으면 요게 무시됩니다. 무시되고 값이 없을 때만 이가 발현되는 거예요. 요게 십을 넣는 순간 십이 우선으로 들어갑니다. 내가 넣은 것이 무조건 짱이다. 너, 내가 넣은 것이 무조건 발현되는 거고 요게 없으면 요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요거를 영어로 유식한 말로 default argument라고 부르는데 용어는 모르셔도 돼요. 요게 는 있으면 값이 없으면 이게 대신 들어가 준다 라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 년치 기출입니다. 파이썬이 많이 없어요. 네, 파이썬이 뭐 비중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최근에는 한두 문제 나오는 추세인 건데 제가 볼 때 C 언어랑 자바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뭐 파이썬을 뭐 각 잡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요거 한번 보고 들어가라는 그런 의도로 제가 영상을 만들었고요. 중요한 거 좀 몇 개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자료형과 method 한 번씩 보고 들어가세요. 아까 업데이트 나왔잖아요. 업데이트 나왔잖아요. 우리가 tuple이나 리스트나 dictionary 같은 거, dictionary 이렇게 key value 값 이렇게 적을게요. dictionary 같은 게 다 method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외울 필요 없습니다. 한 번씩 이런 게 있구나 라고 그냥 보고 가시면 돼요. range 요거 되게 많이 나오죠. start, stop. 이 스텝은 안 나올 거고요. 처음에 영부터 십까지 한번 찍어보시고 일부터 십일까지 찍어보시고 일부터 이십까지 찍어보시고 오부터 십오까지 찍어보시면서 앞에는 포함되고 뒤에는 포함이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 낚시 맨날 나오잖아요. 낚시 맨날 나오죠, 요거. 뭐 일에서부터 백 일까지 이거 진짜 나오면 다 틀려요. range 일부터 백일까지 이거 백일이 어디까지 나오지? 백일 나오나? 백이 나오나? 이거 직접 해보시는 겁니다. 문자 slicing. 아, 이건 진짜 솔직히 이거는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 맞추셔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맞아야지가 아니라 이거 맞춰야지입니다. 맞춰야지. 죄송합니다. 이거 무조건 맞춰야 돼요. 이 문제는. 이 문제는 무조건 문자 slicing 영부터 십까지다. 그럼 영부터 세서 열 번째를 출력한다? 아니에요. 열 개만 세는 거예요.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열 개만 센다. 그럼 구까지 나오는 겁니다. List comprehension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한 번만 그냥 보고 들어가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짜는 없죠. 여러분, 제가 이거 무료로 사, 지금 찍는 이유는 저도 뭐 파이썬 가르치는 가르쳤던 강사로서 여러분들 파이썬 너무 어려우실 것 같아서 그냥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하는 것도 있지만 비전공자 분들이 정보처리 기사 실기 꼭 붙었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저도 동기부여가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꼭 구독 한번 주시면 제가 구독자 천 명, 이천 명, 뭐 만 명, 십만 명 되면 여러분 더 많은, 저 실제로 지금 제가 외주 개발도 하고 있거든요. 여러 개발도 하고 있고 제 제품도 있고 나중에 뭐 앱을 만들 수도 있고 웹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고 디비 강의를 할 수도 있고 나중에 또 에스큐엘디나 에스큐엘피 같은 거 강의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거를 꾸준히 하려면 동기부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